할렐루야. 오늘 사무엘상 16장입니다. 오늘 인생의 승리라는 이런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오늘 사무엘상 16장 1절, 2절, 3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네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시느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여버리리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왔다 하고 이새의 제사장을 청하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일을 가르치리니 네가 내게 알게 하는 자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을지니라. 이러한 말씀 내용입니다. 이 말씀이 사울이 왕이 되었는데 처음에는 잘하는 척, 열심히 하는 척, 회개하는 척, 그래, 잘하는 척 이래 했지만은 하나님 보시기에 이것은 자기의 잘못도 알지도 못하고 회개도 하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대로 생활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왕을 이제 바꾸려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사울 대신 왕이 될 새로운 사람을 찾도록 명령하시고 베들레헴 이새의 집에 그를 찾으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사울이 왕이었을 때 금명을 준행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행하고 회개도 하지 않고 거짓과 변명으로 자기 잘못을 감추고 또 하나님이 사무엘을 베들레헴에 바울을 보내어 이스라엘의 새 왕을 뽑는 일을 맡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울을 꾸짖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이름 없이 이렇게 지냈는데 바울이 그들에게 메시지를 가지고 그들에게 똑바로 전해야 되는 사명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읍 장로들에게도 가니까 떨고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부들부들 떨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평강을 위해서 오시나니 하나님은 진노와 또 심판 두려워해서 장로들이 부들부들 떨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안심시키고 사무엘을 하나님과 함께 제사하고자 또 예배하고자 하면서 마을 사람들을 모으고 이렇게 사람들을 또 살피고 그들을 또 하나님 앞에 인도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잘못 살아온 것들이 많았다면 그것을 회개해야 되는데 도무지 사람들은 그것을 잘 알지 못하고 회개하지 못하고 자기의 마음대로 살아온 것들이 습성이 되고 또 죄가 만연해도 죄인 줄을 모르고 깨닫지도 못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통해 잔치에 참여하지 않는 막내 다윗을 불러오게 한 후에 그들의 기름을 부어 사명을 또 완수하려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름 부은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들이 있습니까? 첫 번째 왕, 두 번째는 선지자, 세 번째는 제사장입니다. 그래서 왕들은 하나님 뜻을 가지고 백성들을 다스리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선지자도 하나님 뜻을 가지고 또 백성들을 인도하는 자입니다. 또 제사장은 또 백성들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간구로 기도하여 그 죄를 회개하고 또 예배를 통해서 잘못된 것, 회개했던 모든 것들을 또 사하도록 하는 중보의 역할을 했던 그런 제사장입니다. 그래서 기름 부은 자는 하나님 앞에서 또 사람을 나타내기도 하고 또 하나님은 인간의 관계를 귀로 듣고 또 눈으로 보게 만들어서 또 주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기도를 말씀을 드리고 내용을 말씀을 드리고 사람들에게는 하나님 말씀을 또 제시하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사울은 이 역할을 망각하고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보여주려 하기보다는 자기 자신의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하실 일들을 자기가 망각하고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행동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백성의 소리를 전하고 백성의 죄를 회개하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사울은 자기 자신의 죄도 감추고 또 백성들에도 기도도 들려주지도 않고 귀도 막고 눈도 가리고 그렇게 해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의 죄마저도 백성에게 들리지 않도록 알리지 않도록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름 부은 자지만 하나님 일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하고 또 감당할 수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 누구도 다윗을 눈여겨보는 자도 없고 그의 아버지도 형제들조차도 다윗에게는 주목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에게 왕의 모습을 보았고 메시아 그리스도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기름 부은 자로서 또 합당한 존재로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고 시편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너희들이 어린아이와 같지 않고서는 결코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는 이렇게 말씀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실패와 또 우리가 낭만과 또 방황하는 삶을 살아왔지만은 자기 인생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우리가 어느 정도 반 정도 성공한 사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것처럼 성도들도 하나님을 향하여서 하나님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고 또 느끼고 그 느낀 바를 행하고 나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도 우리가 어떤 것이 나에게 해당되고 어떤 것이 내가 잘못이 많고 어떤 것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지 우리가 알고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너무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고 주님의 뜻을 모른다면 우리는 인생에 죄를 범하고 또 죄를 범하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허망하게 인생을 살다 보면 소망이 없어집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섭리를 잘 알고 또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게 되면은 우리가 우리 인생에 사는 비결이 무엇인지 어떤 것이 승리하는 비결이 되는지를 알 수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본문에 하나님께서도 사울왕을 대신할 다윗을 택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왕으로 택함받는 이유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울이 아직 왕으로 권재할 때에 하나님은 다윗을 왕으로 택하셨다는 택하셨다는 점입니다. 그 누구도 새로운 왕의 필요성을 못 느낄 때 새로운 왕을 준비하신 것이 우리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이 그냥 겉모습을 볼 때는 잘 알지를 못하지만 그들의 속 내면을 보고 그들이 행동하는 것, 생활하는 습성들을 보면은 그들이 정말 왕으로서 정말 제대로 하나님 앞에 맡긴 사명을 잘 감당할 사람인지 알 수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다윗이 왕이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이고 동시에 인간의 승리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소년시절 아버지의 양을 치는 목동으로 볼품없었지만은 아버지 시킨 일을 최선으로 다했다는 데에 그 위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인간적인 기준으로 볼 때는 다윗이 왕이 될 만한 인물이 되지 못합니다. 예, 목동을 치고 양을 이끌어가는 그러한 양치기에 불과했기 때문에 아무도 그가 왕이 될 거라는 것을 아무도, 부모도 형제도 그 누구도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았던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가정에 하나님의 기준으로 다시를 보시고 합당하게 여겨서 또 왕으로 택하셨습니다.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에서 당신의 선하신 뜻이 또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졌다는 그런 내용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도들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교회에 와서 우리 인생을 다 사는 동안에 내 마음대로 살기도 하고 또 게으르게 살기도 하고 자기 자신의 잘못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남 탓을 하고 자신의 탓을 하지 않고 자꾸 이유를 만들고 자꾸 남 탓으로 여긴다면 우리는 최선으로 살아왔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최선을 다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사람과 함께 하겠습니까? 하나님을 최선으로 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크게 기쁘게 하는 그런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5장에 보면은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최후의 심판의 광경이 있습니다. 그것처럼 보좌에 앉으신 주님께서 왼편에 염소, 오른편에 양, 내가 주릴 때에 너희에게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목이 마를 때에 마시게 아니하였느냐, 나그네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돌보시고 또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일을 맡고도 우리가 작은 일에 충성하는 자가 큰 일도 충성합니다. 그렇지만 작은 일을 맡겼는데도 충성 안 하는 자가 어떻게 큰 일을 맡기고 충성하는 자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중요하고 중요하지 않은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 일은 다 거룩하고 하나님 앞에는 참된 일이고 주님 앞에는 최선으로 우리가 감당하면 된다는 겁니다. 성도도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최선을 다할 때에 인생과 우리가 성공과 또 승리를 맛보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인생을 우리가 또 멀리 내다보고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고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우리 인생을 똑바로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도 인간됨이 훌륭한 사람도 우리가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최선을 다하는 사람에게 모든 일을 맡기게 됩니다. 그래서 안 믿는 사람들, 믿음 없는 사람들에게는 맡기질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이는 것이 이 세상의 전부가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것들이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보이지 않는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것을 우리가 본인대로 전부가 아니고 또 그 위에 있는 살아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 또 우리가 예레미야에도 보면 우리가 내가 너를 복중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태에서 나오기도 전에 너를 구별하였고 너를 열방의 선지자로 세웠노라고 하나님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았지만 우리 하나님이 선택됐는지 안 됐는지 우리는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태에 있을 때도 먼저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또 지정하고 또 부르시는 그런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또 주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속에 작은 일을 무시했다가는 하나님 뜻을 우리가 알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아무 일도 할 수 없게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작은 일을 우리가 무시하면 안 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주님의 뜻을 이룰 때는 내가 최선으로 내가 이익이 있든지 없든지 최선을 다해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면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도 우리도 다 사람들마다 모든 하는 일들에 성공을 하고 싶습니다. 다 잘 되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작은 일에 먼저 충성을 하고 최선하는 모습이 있다면 우리가 실패하는 사람들도 작은 일에 무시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다 보면 어느 날 그것이 성공하는 결과를 낳게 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드러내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드러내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최선을 하고 모든 일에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주님 앞에 물어보고 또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신다면 우리가 최선으로 그 일을 하나님 일을 맡기신 일을 내가 최선을 다해서 주님 앞에 영광을 나타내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로나 좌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살면 우리의 인생이 멋진 인생, 승리하는 인생, 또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고 상급과 면류관받는 인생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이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주의 영광을 위해서 구하게 된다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섭리하신 하나님 뜻을 펼치시고 또 주님께서 쓰러져가는 우리의 마음과 인생들을 곧게 세우시고 또 우리의 모든 인생사가 또 모든 일에 승리하는 놀라운 일을 주님께서 승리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하나님 말씀을 듣고 믿고 구하는 것들이 우리가 생각할 때 어렵고 힘들지만 최선을 다해 주의 영광을 위해서 구하고 또 우리가 작은 일에 충성하고 모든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신 일을 잘 감당한다면 우리 인생의 승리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상급과 면류관이 또 씌워지고 놀라운 하나님의 영향이 있는 사람으로 주님께서 만들어 주시는 것을 믿고 오늘도 우리 예배가 살아있는 예배가 되게 주님 앞에 진심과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로서 승리하는 우리의 인생의 예배가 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